된모랑 도현이는 지금 나 내 탓이라는 거잖아. 맞잖아.
아니 형 근데 아니 근데 아 아 아니 형 아 그럼 형은 내 탓이야? 아 말을 해봐. 형 내 탓이야?
나 아니 말해줄게 된모야. 너 탓이야.
진짜 형 그럴 거야. 진짜 내 탓이야?
너 탓이야.
말해봐.
너 탓이야. 그러니까 이게 도현이야. 얘는 도현이. 딱 도현이.
아 그러니까 럭키 도현이야.
어 럭키 도현이야. 럭키 도현이야. 럭키 도현이야.
I'm on my way home to where I belong to be with.
성태 오빠의 저 도현이 방송 켤게요.
근데 발로란트가 깔려있는지
방제가 이게 저격성 발언이 있네요 좀.
왔네 이 찌끄러기 새끼. 몇 개 할래? 어?
몇 개 빵 하냐고 지금 형이 먼저 물어본 거야?
어 몇 개 빵 할래? 다 받아줄 수 있어.
가져와 그냥 아무렇게나 가져와. 다 받아줄게.
아니 내가 다 받아줄게. 몇 개 빵 할래?
자 시작은 가볍게 오천 개로 가볼까요 성태씨?
네. 저 오천 개 좋습니다.
네 오천 개로 시작해볼게요.
네 저는 사이드 데모까지 받아줍니다. 범인 새끼들 두 명 원하시면.
오천 개 슛.
네, 전 다 받아줍니다.
슛.
다 받아줍니다.
네.
어쨌건 멘징해야 됩니다. 오천 개로 시작하겠습니다.
수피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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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사이드 걸어. 호구 새끼 왔는데.
사이드 전 다 받아줍니다 여러분.
어.
최대 십만 개까지요. 빨리요 여러분.
그리고 저 악귀 들린 새끼 저기 overwatch 끝나면은 그냥 그대로 또 볶아 먹으면 돼. 수피 어떤데? 아.
좋아요.
도현이?
어.
어, 저는 한 시에 가야 돼서.
한 시에 가고 호구 호구 한 명 더 올 거야. 도현이라고.
멤버가 어떻게 되는데요 멤버가?
멤버 멤버 알 필요 없습니다. 당신 때문에 당신이 있는데.
어제도 지고 음. 오늘도 지고 이것도 지겠네 성태형.
어제도 만 오천 개 꼴고 오늘도 만 오천 개 벌고 있네 저 새끼 저거.
자 들어보세요 멤버. 버니버니 에스카 대권 수피 성태.
이겼다.
된모 도현 조디악 베베리 나닝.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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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nice 개새끼야.
시작할게요.
시작.
된모야. 네? 응? 헬렌이랑 하느라 존나 답답했지.
얼마나 되는 거야?
개 병신 새끼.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둘둘둘. 까비.
아 까비.
둘 둘이야 둘.
한 명 남았습니다.
넌드다 태워. 여기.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아 까비.
아, 아,
아, 아.
와, 몰리가.
아.
공격팀 승리.
맞아, 몰리가. 아, 너무 아쉽다 이거.
아쉬운데?
아, 너무 아쉽다. 아, 아쉽다, 아쉽다 진짜.
Just like the street lights lit this town, like a fire in a blaze, gotta burn it down. Can't be afraid to live this life. We got this love going on. I see danger in your eyes. They know we'll burn down the
내가 개코를 할게.
어, 그래 그래 그래.
아, 근데 세이지 마렵긴 하네. 세이지 마렵긴 해.
뭐?
네?
지자는 거지?
아, 그럼 우리 우리 베베리 그럼 어떤 시팅?
그니까 나는 뭐 나 던져지기?
음. 가보자. 야, 백사 질러줘야 돼 이거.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나이스! 도노 올라왔구나. 나이스! 어. 씨발.
공격팀 승리.
아 진짜.
아,
왜 이렇게 잘해 아우.
음.
땀이야.
그러니까 이런 아니 말했잖아. 그냥 고티어 차이라니까. 도현이는 족같이 못한다고. 도현이는.
수피 개코가 좀 더 치는 듯?
아니 박나린 버스 충전이 씨발 아까 그냥 기세등등 해가지고 말도 안 되네 진짜로. 어? 이런 버니버니를 데리고 이런 버니버니를 데리고 씨발 질 수가 있나?
이 벌레 새끼야.
이런 버니버니를 데리고? 어? 아니야 A 갈 때 A 갈까 말까 B 갈까 말까 B mid 가자 따라라락 뛰고 야, 이런 강약 조절이라 해야 되나? 어? 강약 조절이 지린다니까. 강약 조절이.
씨발 뭐, 아, 뭐, 아 모르겠고 앞으로 그 내전 부르지 마세요. 아.
씨발 어제 오늘 이백만 원을 빨렸네.
아.
씨발. 아.
뭐야 오천 개 까먹으면 안 된다.
와, 씨. 와, 씨, 와 씨발 상처 골맞다 지금. 와 지금 와. 와.
봐봐 데모를 인정하잖아. 어떤 사탄 들린 새끼는 아직도 인정 안 해.
존나 억울한 게 뭔지 알아? 존나 억울한 게 뭔지 알아?
또 억울하단다.
존나 억울한 게 존나 억울한 게 아 내가 하필 가디언이랑 불독을 안 써가지고 아
<laughs> 진짜 또라이다. 가디언 불독 안 썼단다. 어.
아, 근데
아니 근데 저거 엔트리 엔트리임 잘하긴 해. 뭐 뭐 다 풀어줘? 총이랑 뭐 다 풀어줘? 캐릭?
아 다 풀어줘 다 풀어줘 씨발 다 풀어줘!
싹 다 풀어줘?
싹 다 풀어줘?
아, 안해 안해 족같은 소리 하지 마. 안해. 병신 같은 게임이네 그냥. 씨발 이.
근데 된모야 멘징하긴 해야 돼. 해야 돼.
끝내주면 지어야지.
와, 지금 진짜다.
진짜.
이대로 만개 빨릴 거야.
아, 씨발 사탄 들렸다.
이대로, 이대로,
와, 저 새끼는 악마야, 악마. 씨발. 와.
악마야.
와, 악마다, 씨발. 아크마다, 이 씨발. 말 걸지 마.
얻는 게 없어. 잃은 것밖에 없어고.
이대로 만개 빨릴 거냐고. 이대로. 오늘 광고한 거 광고한 거 쪽팔렸는데 말 안 되잖아.
정말 이거 아니야.
해야 되잖아.
아니 이게 아이, 아 이게 뭘 바꾸고 그래서 이게 진짜 이기는 게 아니라니까 이게.
아니,
아, 씨발 진짜.
정말야. 멘징하긴 해야 돼.
아 근데 이거 브리치.
야 이거 변수네.
좀 잘하던데.
에스카 브리치 좀 잘하던데.
아 괜찮아 괜찮아. 나 오른쪽 찍을게. 왼쪽 봐줘.
어.
가자 smoke 쳐봐.
폭발물 전개.
Heaven 조심.
시들. 응?
나 under 들어갔어.
스파이크 설치 완료.
씨씨 몰라.
앞쪽 정찰 중.
재장전 중.
Heaven 한번 봐줄게.
응.
이제 다시.
모든 미사일 발사.
둘 둘 둘 둘 둘 둘. Heaven heaven 조심. Heaven under under
Under under Heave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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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eaven.
Heaven.
안 해도 안 해도 돼. Nice nice nice.
같이 같이. 같이.
Nice!
Nice!
권총 먹어.
Nice.
나한박. 오케이.
C 민거 조심.
오케이. 왼쪽.
B 더 걸어도 돼.
알았어.
Nice. B 와봐. B B B.
어.
B에 클로브 있었다.
어. Smoke 두 개 돼?
나한테 말해.
어, 돼, 돼, 돼.
잠만 기다릴게.
시야 확보 중.
가자.
오른쪽 오른쪽 오른쪽.
Nice.
이거나 먹어라.
야, 야, A 큰 한명 봐줘.
중앙에서
Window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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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indow. 내가 A connect 볼게. 야 last window 야 last window.
전체 프로토콜 임무 완수.
좋아. 좋아. 드론 넣으면서 가자 이거.
간다.
Go go. 바로 뛰어야 돼.
나 recon 없다.
모든 미사일 발사.
나 공 있어.
야, 야, 들어와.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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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나 공 있어. 나 공 있어.
스파이크가 C
아 알았어 알았어.
그냥 와 와 와.
괜찮아. 나 오면 돼.
포탑 전개.
garage 한 명 봐주고.
스파이크 설치 완료.
뒤본다. 나 뒤본다.
뒤봐 뒤봐. 어.
나 씨티 보는 중.
아니 열고 봐야 돼 나니가.
응, 나 씨티 보는 중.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전개.
이제 지금부터 가도 돼.
오케이.
응?
가자. 나은이도 이리.
어, 나 공이
연막 다수 투하. 이거 나 먹어라.
왼쪽에 그냥.
야 오른쪽 오른쪽 숨어있다. 알았어.
나이스.
어디 한번 버텨보시지.
오케이, 빠져 빠져 빠져. 됐어. 다시 가 다시 가 우리 다시 가.
사용할 수 없어.
빵이 내가 아니야.
나야 나야.
조심하렴.
삥 까고 나올 거야 아마.
야 시티 시티 시티.
야 팔십 팔십. 세트인.
한 명 남았습니다.
수류탄 발사.
삥 안 샀구나.
수류탄 발사.
삥 안 샀구나.
얘 가라지였어.
끝.
되겠냐?
내가 마무리.
A long 걸어가자. A long 걸어가자. 오른쪽 낚시 조심.
어.
이거
그거 내가 보면서 갈게.
낚시 찍어봐.
없어.
드러나.
형 빠진 소리 내봐. 아. 나온다. 커버 좀 누가.
내가 봐줄게.
나이스 하나 더.
태호 안 보여?
여기서 hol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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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old. A A 가야 돼 A 가야 돼.
빠져 빠져 빠져.
나이스.
재미있었어.
나이스. 쭉가 쭉가 쭉가.
클로버 어디서 죽은 거야?
거야 씨티로.
음.
삐야.
오케이.
스파이크 설치다.
둘.
어 더 밀어도 돼 더 밀어도 돼.
내가 알았어.
드론 해줄게.
수피야 너 숨어 있을래? 내가 할게.
비 하나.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뒤 한 명 봐줘. 아야 링크 링크.
아, 같이 가자. 하나 둘 셋.
얘 얘는 그냥 총 쏴야 된다니까 얘는. A부터.
우리
뛰어. 응.
리턴
스무 대.
에이링크.
하나 잡았어.
살 때, 살 때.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에이링크 소리 들었던 게 있나?
충전이 필요해.
스파이크 설치 완료.
시야 확보 중.
무결점 플레이.
언니 가, 가라지에 있었어?
이런 게.
오케이.
앞에 있다 A. 아씨.
A 들어왔어?
아직 아직.
어때?
하나만
어 A로 다 온다.
응. 나 설 한번 막을게.
나 죽어.
들어가자 들어가자 들어가.
쇼 쇼 쇼.
스파이크가
마이너스 오십오. 나이스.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얘 쇼실 것 같아. 쇼 조심 쇼 조심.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포탑 전개.
왼쪽.
왼쪽. 진가.
포탑 파괴.
필.
Nice. Nice. Nice.
헤헤헤.
아! 어, 어, 어. 버니버니 연막 안에 있어.
나 이거 C C recon 쏴도
C 들어왔다.
배치 중.
C다. 얘들아.
잠깐만 C recon.
한 명 제압.
다 있다 다 있다.
처형 완료.
엄마 내가 질러줄게. 내가 질러줄게.
사이트.
폭발물 전개.
되겠냐?
그러니까 이게 이게 recon
죽이거나였어.
리콘이 씨발 이게 리콘 뭐야 씨발. 근데 방금?
나공 있을 때 그냥 싸울게.
표적 처치.
바로 잡았고. C 몰라.
야, 이거 바로 앞에 있어.
이걸로 끝이다.
윈도우 하나. 윈도우 윈도우 둘 윈도우 둘.
발사.
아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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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래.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나이스!
나이스!
승리.
지워.
아, 재밌었다. 씨발 멘징인데.
멘징!
후, 멘징이다 씨발.
빨리였죠?
그니까 알 거야. 에스카는 에스카는 이 큰 돈에 걸리 이 크게 걸리면은 어?
거야,
이 심장이 쪼그라들어가지고 이게 어? 브리치 제트를 안 하고 브리치를 하고 자빠졌다.
뭐 뭐 뭐 뭐 총 총 풀어도 된다고? 뭐? 뭐? 뭐?
아, 얘가 뭘 에스카 몰카야.
성태야. 밴달 팬텀 풀면은 이렇게 이게 이렇게 자연재해가 닥치는 거야. 자연재해가. 알겠어요?
아, 도현이 진짜 제트 one tool이다. 근데 불안하다.
예.
아니 근데 게임인데 브리치 왜야?
에스카 원래 브리치하면 기계팔 증후군 걸려서 총도 안 맞아요. 아시잖아요 그거.
튀어나와 버리던데.
왜 자꾸 왜 자꾸 주제도 모르고 어? 주제도 모르고 뭐 총 총기 뭐 제한을 풀어서 한 판을 해?
성태형, 성태형 이 발로란트는 말이야 이 tactic이 중요한 거야 형. 봤지? 형 그렇게 터렛을 그렇게 계속 뻔한 위치에 깔면은 다 간파당한다고요. 형의 세팅은 이미 우리 내 머릿속에 있어. 어디에 있는지.
말이 안 돼, 말이 안 돼.
그냥 다 깨고 시작하면 발가벗은 그 총제비지 그냥 그게.
아니 스카 형 저번에 뭐 양악했던 기억 있어? 나 없을 때?
아, 아 정확해. 일 티어 없을 때 브리치로 양악 야무지게 쳐가지고 씨케이 야무지게 드셨거든 그때.
아이고, 아이고.
옛날에
잘못 잘못된 기억.
기억이
아이고야. 그거 어떡해.
아, 인재형 그거 수피한테 쏘면 되고 성태형 퉁.
뭐 그럼 나도 나도
성태형 퉁.
아, 덴모도 나랑 퉁.
그러니까 에스카가 제트를 해가지고 이게 각 라인 맞벨끼리 이렇게 붙었어야 되는데 갑자기 브리치로 도망을 가버리셔가지고.
아, 너희... 아, 근데 이거 너희 족같은 소리 안 돼. 이거 삼팔 이천이야 이거.
씨 열받아요 씨발. 족같은 소리 하네. 와 존나 열받게 하네 또. 와 씨발 진짜.
수피는 근데 재밌겠다. 맛배를 너무 볶아먹는다. 불화가 아니라.
예?
존나 재밌겠잖네. 짜라고 했더니 아주 그냥
볶아먹는다 이러고 있네.
도현아 너 제트 안 하면 내가 진짜 십만 개도 걸 수 있다. 거짓말.
진짜? 예?
십만 개.
이 새끼 그냥 씨발 제트.
그러니까 그러니까 이 형이 그냥 그냥 사탄 걸렸어.
원챔이야. 너는 롤로
사탄 들린 거야. 그러니까 내 방제가 그 가서 그냥 뚝 부시고 오면 아무것도 못 하는데 그냥 이 전략적으로 뒤틀
제트만